화산 심장부는 나의 영역이거늘 네 놈을 박살내주겠다.
불의 군주 라그나로스. 얘 잡으면은 라그나로스 주는 건가? 나의 영역이거늘 내 놈을 박살내주겠다. 아직 때가 아닌데 맨날. 무작위로 선택된 적 하나의 피해를 8줍니다. 똑같네요. 죽어라 벌레야. 오직 청지기 이그제크투스만이 불의 군주 소환할 수 있습니다. 그를 설득할 수 있겠습니까? 명치 때려야지. 쉽게 깼어? 아까의 진짜 가르를 막 이렇게 하기, 어?
안두인! 그 상대는 청지기 이그제큐트!
뭐야? 뭐야? 라그나로스가 아니고 이그제크투스야?
라그나로스가 가장 신뢰하는 종북이.
얘를 때리면, 얘를 잡으면은 나오나 보다.
놈이 불의 군주를 소환하게끔 설득하거라.
와우에서도 그렇죠. 이그제크투스를 때리면은,
감히 누가 살아있는 불꽃에게 덤비느냐?
오, 목소리 똑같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그대로 갈 것입니다. 청지기 이그제크투스. 라그나로스의 힘이 느껴지는구나.
놈들을 처치해라.
인사해야지, 인사. 안녕.
감사합니다.
다 이겼다고 생각하느냐? 또 다른 고통의 맛을 가르쳐 주겠군.
오, 야, 얘한테 용암거인이 있었나? 저 녀석? 뭐지? 방금 뭐 들어왔죠? 신성한 폭발 들어간 건가? 얘가 사제, 천지기의 권능. 뭐야, 이거. 수행사제 맞네. 사제 들고 온다고 했더니 사제 진짜 들고 왔어. 큰일 났다. 잘 부탁해. 와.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3짜리가 없어. 1짜리도 없어. 3짜리 해봐야 이건데, 이거는 지금 되면 안 되고. 힐. 턴 종. 자, 패가 우선 초반에 잘 안 붙었네요.
청지기님을 위해.
사제. 탱커님들, 사제 탱커 좀요. 막 하면서 막 있어. 탱커가 꽤 많이 필요한 걸로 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얘를,
이 사과를 네 머리 위에 놔.
내성. 이 사과를 니 머리에 놔. 네루비안. 하나 더 해. 너를 완벽하게. 턴 종료. 아니! 미친. 안 돼. 다 올려놨더니. 야, 다 올려놨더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이게 하수인을 다 쳐야 합니다. 이게 좋나?
청지기님을 위해.
야, 더 계속 나오는데? 빡, 빡. 뭐, 이거 피가 많이 달았을 때는 괜찮겠다. 비쌤 나왔어.
아, 피해주는 거는 얼마 되지도 않아. 이거 낼까? 단 정령. 가자. 아, 또! 야, 씨. 얘 또 죽었, 한 방에. 뭐? 할 말이 없어. 청지기님을 위해. 자, 드디어 나갈 때가 됐습니다. 이 녀석을 얼마 기다렸던가. 어떤 녀석을 줄지는 몰라. 오케이, 힐. 3 2야. 자, 우선 이거 하나를 뽑고.
TC130 정신분열기
아, 이거 걔 아니거든. 얘를 잡고. 힐은 내가 하고. 좋아. 정배부터.
불의 군주께서 부르신다.
아이씨. 데미지 보소. 6데미지. 자, 지금끼리 싸고 자빠졌고. 야, 이거 랜덤이죠? 1에서 4인데, 어, 나왔다, 나왔다. 이걸로 잡고. 이걸로 힐하면 되잖아. 신성 폭발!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좋아, 나쁘지 않아. 야, 뭐 사제 대충 짠 거 가지고 아까 처음에 딴 거 지금까지 계속 갖고 오는데? 아하, 바로 이 맛이지. 야, 힐, 야, 나 다 찼어! 내면의 열정. 같은 수치로 바뀝니다. 오. 영웅 피해, 내 영웅은, 아, 이걸 조금 더 써야 되는데. 내가 봐서는 근데 여러분, 이게, 이 녀석이 분명히 얘를 때릴 거란 말이야. 차라리 이걸 쓰는 게 낫겠지?
명령만 내려주십시오.
차라리 쓰고, 얘를 아끼는 게 낫잖아. 아, 그러나, 이 녀석이 더 큰 게 있었다. 자, 아직까지는 나쁘지 않습니다. 성스러운 피해. 야, 여기다 이걸 깔까, 그냥? 어이씨. 접수할게요. 이거 덱을 좀 손을 봐야겠다. 이 덱 보면은, 뭐야, 이거! <laughs> 야! 골렘! 와, 골렘 무소. 침묵이라니. 이거 버텨봤자 다음에 몇 데미지야? 382. 야, 끝났는데? <laughs> 야! 쟤 뭐임? 와, 그냥 쓰라지구만. 이야.
<laughs> 야, 뭔 골렘을 몇 개 소환해. 자, 정신지배 하나 넣읍시다. 정신지배. 내가 사제덱으로, 야, 사제덱으로 다 깨겠어, 여기 있는. 원콤에, 그러니까, 그러네. 정신지배 하나 넣읍시다. 신성폭발, 뭐, 꽤 보니까 나쁘진 않아. 그리고 정신지배를 후반에 쓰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는 괜찮은 것 같고, 비쌤, 올빼미, 도계사, 정신 2개. 하나를 뭐 빼고, 뭔가 하나를, 침묵이 솔직히 필요 없는 거 같거든? 침묵을 쓸 애가 딱히 없으니까 이거 하고 정신지배를 하나 넣자. 좋아. 사제로 다 깨겠는데? 로딩. 야, 군주 라그나로스 카드 좀 좋을 텐데. 안 주겠지. 그치. 근데 왜 라그나로스, 아니, 청지기 이그제크투스 자꾸 나면 라그나로스가 나오나 보다.
안두인! 그 상대는 청지기 이그제큐투스!
설마 내 피가 없는 상태에서 싸우진 않겠지. 이그제크투스!
감히 누가 살아있는 불꽃에게 덤비느냐?
빛이 승리를 불러올 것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이대로 가자. 얘네는 아까 그 골렘이 나오기 전에, 골렘이 나오기 전에 잡아야 되는 건데.
놈들을 처치해라.
남자.
안녕하세요.
다 이겼다고 생각하느냐?
안녕하세요. 바로 이 맛이지.
또 다른 고통의 맛을 가르쳐 주어야겠군.
가차 저야 개끈. 자, 이거는 이걸로 해야겠다. 이게, 치유의 마법진이 여기서는 그닥 그렇게 좋은 것 같아요. 와! 좋아.
청지기님을 위해.
다음 거. R, E, B에. 자, 이거 내고, 턴 종료. 성스러운 일격은 여기서 그닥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사제가 딱 좋은 게 진짜 그건 것 같아. 아! 화염구라니. 마음의 눈. 아, 저거 아끼고 아꼈어야 되는데, 저 녀석을 키웠어야 되는데.
본래 군주께서 부르신다.
따하! 진화! 자, 봅시다. 무엇인가. 이게 5 이상짜리 안 되고, 치유의 마법진. 자. 아.
어? 자, 지금 내가 뭘 생각을 하냐면, 얘를 이걸 때려. 그럼 안 죽거든? 그 상황에서 힐을 주는 거야. 그러면 좀 살아남는데. 자, 이번에 마음의 눈은, 아, 피해. 어떻게 하려고 하냐면, 이거를 이렇게 딱 쓰고요. 그럼 얘가 이만큼 남잖아. 그냥 이거를 쓰는 거지 뭐. 그럼 이거 힐을 빠! 피해, 아, 이런, 이씨. 하여튼간에 상대방 짜증이요, 이? 내가 하려는 거를 이것들이 그냥. 자, 이거를 내가지고 얘를 똑 잡고, 으아! 한 방이 없잖아, 지금. 한 방이. 내가 봐도 한 방이 없어졌어. 원래 한 방이 있었었는데. 어? 어. 그래. 그래. 자, 우선은, 아, 이거를 요걸 잡고 그냥. 이거 필요가 없는데. 또 뭐 화염불, 어? 화염구 나오는 거 아니야? 아, 씨. <laughs> 아, 할 말이 없어. 심폭. 야, 이거 어차피 거래해야 되나? 아니야, 때리고, 이 녀석이 분명히 나를 때릴 거야. 그치? 그럴 것 같지 않아? 이 녀석이 분명히 나를 때릴 것 같으니까. 명치 때리자, 명치.
불의 군주께서 부르신다.
아, 씨. 어, 아닌데? <laughs> 전혀, 전혀 그렇지 않은데? 야, 안 때리는데? 아, 나 쓰라지 같구만. 아, 참, 속았구만. 야, 얘 데미지가 원래 5에다가. 원래 5였어? 그러면 심폭 넣어. 채워. 두 개 만들여. 그 다음에. 아, 이것도 문제네. 얘를 잡고 7이 된단 말이야. 4, 6. 뭘 잡아야 될까요? 얘를 잡으면 9 빠지고 1 빠지고 정리? 얘를 정리하고, 문제는 4하고 6이거든. 얘를 정리할 순 없어. 자폭대. 얘를 정리하면 7. 에이, 모르겠다. 계산 안 돼.
봐봐. 어차피 교환이에요. 9데미지, 6데미지 뭐. 어차피 교환이에요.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자, 얘는 얘를 잡으면 되고. 심폭
청지기님을 위해.
교환을 하려나? 교환 안 하네요. 교환 안 하고 그냥 들어가네요. 그러면 나한테는 이득이다. 왜냐면 이거 써주고 이거는 이걸로 마무리 짓고, 생각 훔치기. 자, 이걸로 심폭으로 마무리 얘는 죽이고, 그 다음에 나 힐 주고 3일 이렇게 해서 이거 하나 마무리. 와, 좋아. 니가 나를 안 죽인 걸 후회하게 해줘. 아, 용암거인! 야, 그다음부터는 그러네. 용암거인이네, 계속. 자, 누가 먼저 빨리 끝내냐네요. 야, 저쪽이 그럴 수 있겠구만. 2배. 다 용암거인일 것 같지 않아? 화염구다. 과부하 37. 야, 딱 나오는데, 잠깐만. 각이, 화염구, 잠깐만, 끝난 거 아니야? 11, 11에다 끝났네. 야, 마지막에 생각을, 여기에 사적덱인가? 뭐야?
불의 군주 라그나로스님을 태초부터 존재하셨던 분이다. 벌레 같은 놈들, 감히 내 영역을 침범해.
야, 야, 근데 데미지 8 있어. 야! 이거 어떻게 이겨, 이제? 이 순 사기꾼들. 야, 이거는 끝났잖아. 끝나진 않았는데. <laughs> 아, 참나. 마지막에 16점짜리도 봐야 되고, 데미지 장난 아니구만. 야, 이거 어떻게 해. 이제 끝나는데. 정신 때려, 그냥 한 대 때려, 그냥. 이거 해줘? 여러분, 라그나로스 그래도 얼굴은 구경했네요. 으아! 미완성된 라그나로스여가지고. 와, 그러게. 설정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써요. 그래. 자. 예, 들어가세요. 아, 이럴수가. 야, 다 잡은 줄 알았어. 마지막에 딱 정신지배가 뜨면서 이렇게 하면 좋았을 텐데.
그 상대는 청지기 이그제큐투스.
그 장대는 후반에 이그제큐투스를 해야 되는데.
감히 누가 살아있는 불꽃에게 덤비느냐?
그래, 켈투자로 나왔어.
네 영혼은 내 것이다.
켈투자를 잘 이용해봅시다. 8코스트까지는 가야 된다는 소리고. 또 나도 용왕거인 있다이.
자, 켈투잘. 너
놈들을 처치해라.
똑단 칭찬 인사.
반갑다.
사제로 그래도 꽤 많이 갔는데.
다 이겼다고 생각하느냐? 또 다른 고통의 맛을 가르쳐 주어야겠군.
우와. 고마.
다 이겼다고 생각하느냐?
똑같은 얘기만 반복하고 있어요. 바보 같은.
또 다른 고통의 맛을 가르쳐 주어야겠군.
가르쳐 줘야겠군. 뛰어! 좋아. 나쁘지 않아. 4짜리. 4짜리 뭐 해야 되니? 도발? 아이고, my god. 그래, 저거를 여기다 뺐다는 거가 있다고 생각하면 나쁘지 않은 거래야. 4짜리, 4코스트짜리가 없어. 이거밖에 없어.
공허에서
내가 왔노라. 그 다음에 이게 소환이 되겠죠?
군주께서 부르신다.
부르신다. 코도. 오, 얘를 침묵시켜?
네 마법은 소용없.
소용없대. 3이고, 4고, 2고, 요거를 이렇게 이걸 주고. 그 다음에, 자, 누굴 때릴 것이야? 아이고, 그 녀석을 때려. 그렇지.
모든 걸 본다.
3, 3짜리. 영혼 착취. 얼마? 3. 2하고, 영혼 착취를 가서, 영혼 착취가 낫겠죠? 제거하고. 근데 저게 영혼 착취가 나중에 큰 거 때리면 제일 좋은데. 어쩔 수 없지. 아, 피해 오라니. 일단 하나 하고, 광전사. 오케이, 운명의 거시기. 이거 뭐 좋지. 뭐가 줄 것인가? 아, 야! <laughs> 야! 악마 소환인데, 아지로스가 나왔음. 야, 이런 일이 있다니. 얘가 악마거든. 1, 2단 스톤레지. 아, 그러나. 아, 영웅 카드가 나왔어. 야, 영웅 카드 처음 나왔어요. 저걸로. 저거 소환해가지고 영웅 카드는. 대박이다, 진짜. 야, 1, 2단 아깝다. 이거 깨고, 드로우. 자, 아직 나쁘지 않아. 아, 저거.
부르신다.
부르신다. 청지기님을. 하구. 검은 폭탄. 우선은, 제가 봐서는 이거를 내서, 검은 폭탄까지 내고, 그러면 되고, 이거 소환해서, 네루비안알, 딱! 다음에, 뭐, 저걸 내서. 아이고! 얘네들이 장난이 아니구만. 무엇을 내야 하는가. 이거 내고 4짜리가 없습니다. 잠깐 이거 한번 내보자. 뭐 조그만 거. 아, 저게 나왔네. 도발기를 냈어.
내 방패를 아르거스에.
아르거스요. 떡단 여기까지. 아, 그러나 아이고 그 녀석을 잡아요. 자, 친구가 잡혔어. 잡혀버렸어. 아이다. 뒤틀린 황천. 다 제거한 다음에 다 제거해버릴까? 아니야. 지금 제거하는 건 안 좋은 것 같아. 저쪽이 더 나와야 돼, 뭔가. 좀 더 나오고. 켈투자르. 뒤틀린 황천이 나올까요? 명치 때리고.
마디감이다.
2짜리가 없잖아. 어떻게 분명히 용암거인을 빡빡빡 낼 텐데, 이제. 그게 문제인데. 똑던. 그렇죠? 용암거인을 계속 낼 거란 말이야. 또 놓쳐. <laughs> 못된 것. 자, 이거는 거의 필요가 없고, 이거 아니야. 이거 낼 거야. 나도 용암거인, 친구야. 딱! 똑던. 자, 다음에는 낼 게 딱 있습니다. 켈투자루만 내도 돼요. 켈투자루 내가지고 애들이랑 거인 교환시키고, 아니면은 그냥 바로 해도 되긴 하겠다. 아, 지금 딱 좋은 거는, 켈투자르보다 둘, 도발기 있는 게 딱인데, 이거 교환을 해주고 켈투자르 내면 바보 되는 거거든. 6짜리, 4짜리, 4짜리 뭐 없니? 4짜리 얘 내고, 켈투자르 내고.
어둠의 문지기와 하수인 그리고 병사들이 나 켈투자르가
아! 무의미한 거였군요. 제 본체 맞으면 끝나는 거였군요, 제가. 하! 뭐한 거니, 나. 야, 이거 골렘전을 위해서 확천을 남겨놔야 되고. 야, 뭐 한 거니? 도발기가 없으면 끝나는 거야. 아, 계속 저거에 계산을 못해.
굴단
아, 그리고 청지기 이그제크투 다음에 또 있지!
청지기 이그제큐투스.
이그제크투스.
감히 누가 살아있는 불꽃에게 덤비느냐?
굉장히 뭔가를 다 아껴야 돼.
네 영혼은
내 것이다. 그리고 상대방이요, 그 막 불꽃 화염구랑 막 그런 거 잘 쓰기 때문에 제압기가 너무 많아. 이거 좀 어려운데 진짜?
놈들을 처치해라.
너무 어려운데 초반치고는. 인프 나오겠지. 안 나와? 그리고 나는 계속 이거 그 생명력 전환으로 카드를 뽑고 있기 때문에. 위해. 락스라마스는 딱 좋아. 빨리빨리 얘를 빨리 잡아야 된다.
난 불의 군주님을 섬긴다.
썸긴다. 이거를 써가지고 아르고스요 이니까 얘를 빨리 죽여, 빨리 빨리 죽여버려.
내 방패를
광전사, 불꽃의 광전. 좋아, 업그레이드 중. 아마 얘가 무조건 얘를 잡으려고 할 거예요. 그러니까 얘를 이걸로 그냥 잡고, 침묵 필요 없고 이거 내고, 오케이. 초반에 약간 기세를 탔어. 법 과부하.
불의 군주께서
얘는 어차피 얘는 잡아야겠군요. 아니면 빨아먹어야 되는데 켈투자르 오케이. 그러면 켈투자르 내고 얘를 딱 잡아. 그러면 효과 나거든. 깨어나라. 좋아. 이거 덕분에, 소환문 덕분에 얘를 빨리 낼 수 있어. 또 내 앰프 바로 이 맛이지. 자, 여기서는 좋은 거는 제가 봐서는 다른 거 없습니다. 제일 좋은 거는 얘를 전체를 때리고요. 전체를 다 때리고, 이게 제일 좋아. 부악! 다 살아나거든 대신. 나와라! 이렇습니다 여러분. 자, 골렘 8기. <laughs> 미친거지. 골렘 8기. 야! 골렘 너무하지 않냐? 야, 다 냈어 지금. 골렘 4기.
<laughs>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이거 도대체. 자, 우선은 해먹을 게 딱히 얘 본체 잠깐 보자. 이거를 얘는 이거를 때려서 이걸로 냠냠냠 하고 오케이. 어차피 없지만 얘는 이걸로 딱 때려가지고 딱 때리면은 이제 라그나로스가 나와! 나오라, 나오라 그래.
불의 군주 라그나로스님을 태초부터 존재하셨던 분이다.
자, 극딜 넣어야 됩니다. 극딜.
벌레 같은 놈들, 내 영역을 침범해.
전체부터 존재했던 분이니 진범에
슬라마스는 우리 것이다.
극딜 넣고 깨고. 자, 그럼 깰 수 있어. 아, 자, 본체 극딜 15점. 떤떤떤떤떤떤떤떤떤떤떤떤떤떤. 자, 끝났어.
자비를 구하라.
자비를 구하라. 사비를 털어라. 이거를 얘를 딱 먹는 거지. 냠냠냠냠. 끝났잖아요, 여러분. 흑마법사로 이렇게 캐리가 된다. 좀 갖고 놀고 싶은데 그러면 질 것 같아서. 제왕 타오리산 안 끝났나? 끝났지? 마지막은 켈투자르가 캐리했으니까 딱! 빡! 요! 혹시나 질까봐. 이게 방어선이 무너지면 한 방에 끝나거든.
수고했다, 필멸자여. 검은 바위산은 이제 내 것이다.
맨날 보면 배신, 맨날 뒤통수 노리는 애들. 인프도 먹고 나오네. 이거 괜찮던데. 이 하수인은 피해를 입을 때마다 1-1의 악마 하나를 소환합니다. 이거 흑마법사라 땅이야 저거. 보상 뭐 줘, 뭐 줘, 뭐 줘. 오, 청지기 이그제크투스. 뭔지 못 봤다. 라우나스는 여기까지.
<laughs>